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 앱진 인벤이 진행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지스타 피플의 진행을 맡은 기자 정재훈입니다. 저희 지스타 피플에서는 이번 지스타 이천십팔에 참여한 다양한 게임들의 개발자 관계자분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이제 시작이지만 이미 글로벌에서는 최고의 온라인 게임이라 불러도 부족함이 없는 포트나이트를 서비스하는 에픽게임즈 코리아의 박성철 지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몇 년째 뵙고 있는데 여전히 훤칠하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제 에픽이 처음 비투씨에 출전했어요. 원래 기존에는 이제 비투비에만 나오시다가 처음으로 비투씨에 나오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셨나요?
어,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많은 분들이 알긴 하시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억 명이 즐기는 사실 사회현상이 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사람들이 잘 모르세요. 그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저희가 구 년 동안 에픽게임스에서 그 언리얼 엔진 licensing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엔진 회사지 게임 회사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두 번째는 포트나이트가 도대체 뭐가 재밌길래 이렇게 많이 하지 이런 것 자체를 아예 모르시기 때문에 아, 가장 효과적으로 이제 알리는 방법이 지스타라고 생각을 해서 지스타의 메인 스폰서로 출, 아, 출선하게 됐습니다.
어, 지금 뒤에 무대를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아요, 사람이. 저, 저 이렇게 사람이 몰린 걸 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포트나이트에 관심 있는 이 팬분들을 만나니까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아, 기분 굉장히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 생각이 들고요. 사실은 조금 걱정 아닌 걱정이 있었는데 혹시 한국 분들이 원래 좀 싫어하는 스타일의 게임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이번 부스 하고 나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그동안 봤던 부스랑 굉장히 다른 그 게임과 게임 바깥의 놀이공간까지 제공하는 어떤 문화 같은 이런 체험할 수 있게 해서 좋다라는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케이엔엔 방송국이었는데 저희 부스가 자기네들 집계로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이런 얘기를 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좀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이번 지스타에 제일 많이 얼굴을 보인 사람이 지사장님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크리스 프랫이거든요. 그 스타로드 연기한 그 크리스 프랫인데 광고가 굉장히 센세이션이 됐어요. 이번에 게임업계에 이런 도전적인 광고가 몇 없었는데 어떻게 이제 크리스 프랫을 좀 섭외하게 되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 저희 광고 컨셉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 게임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어떻게 보면은 배틀 로얄이란 장르에 건설까지 넣은 약간 창조적인 플레이가 필요한 좀 하이브리드적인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유저들한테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주는 주입식 광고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주입식 광고보다는 내가 해야 되겠다는 동기를 실제로 생기면 그 다음에 알아서 배우는 건 사실은 그게 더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일단 광고 컨셉을 이렇게 잡았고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 그 모델 선정할 때 고려했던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게임이라는 걸 알리고 싶어서 전 세계에서 인기가 있는 그런 스타가 필요했고, 두 번째는 또 그런 스타 중에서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한국에서도 유명한 스타, 그러다 보니까 마블 캐릭터 연기를 했던 사람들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도발을 해야 되는데, 도발하면 사람들이 동기부여는 되지만 그러면서도 사랑스러운 그런 연기가 가능한 배우 하니까 뭐 고민할 거 없이 제가 사실 할리우드 배우들을 엄청 뒤졌어요. 근데 크리스 프랫이 완전히 적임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락을 했는데 마침 다행히 이제 크리스 프랫 측에서 사실 광고를 헐리우드 배우들은 많이 하질 않아요. 근데 크리스 프랫이 워낙에 자기가 포트나이트를 또 자기도 하, 실제 즐기고 있고 관심이 많아서 포트나이트 광고라면은 하고 싶다. 그래서 굉장히 좀 드라마틱하게 빨리 결정이 돼서 네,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어, 생각보다 비하인드가 굉장히 논리적이네요. <laughs> 이 정도로 뭐 마-, 다양한 이유가 있을 줄은 몰랐는데, 근데 또 에픽 게임즈 하면은 포트나이트가 지금 메인으로 나오긴 했지만 또 엔진 개발사로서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지사장님 개인적으로 혹시 이번 지스타에 참여한 게임 중에 좀 눈여겨본 게임이 있다면 몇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뭐 작년에도 봤었지만 사실은 블레이드 소울이 이제 완성돼가지고 블레이드 소울 레볼루션이 넷마블 부스에서 나왔는데 너무 놀랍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모바일에서 언리얼 엔진 쓰리 피씨의 게임을 그대로 재현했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놀랍고, 그리고 넥슨의 뭐 드래곤하운드라는 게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그 크리에이터가 만든 게임이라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기대에 부응하는 퀄리티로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 경, 어, 경상도 지역에서 이제 본사를 두고 있는 케이오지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컬츠펠이라는 게임으로 작년에 이어서 또 출시를 하셨어요.
아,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언리얼로는 좀 드문 되게 카툰 같은 그런 어, 좀, 좀 다른 스타일의 게임을 만드셨는데 그 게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눈에 띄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많은 유저가 지스타 현장에 몰렸고, 그 중에서 또 역대급으로 많은 유저분들이 지금 포트나이트 부스에 모여 계세요. 저 이 정도로 많이 모인 거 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앞에 계신 팬분들에게 그리고 앞으로 이제 포트나이트를 즐기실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 우리나라 게이머들이 사실 누구보다 게임을 잘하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그 포트나이트를 즐기고 있는데 사실 내년부터 저희가 그 전 세계 월드컵 대회 천억 상금을 걸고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빠지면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스타 플레이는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포트나이트가 이미 큰 사랑을 받고는 있지만 한국에서도 그만큼의 사랑을 받아서 결국에는 또 한국 게이머들도 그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면 얼마나 그 게임 플레이가 더 달라지는지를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픽게임즈 코리아의 박성철 지사장님이었습니다.